누렇게 뜬 것 같은데요? 어디에서 키웠어요?
제 책상 <laughs> 위에서.
얘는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해.
<laughs> 아, 왜요? 아, 너무 이쁘죠?
네, 진짜 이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열두 살 신혜슬이요. 선생님께서 <laughs> 주셨는데 썩어가고 있어요.
네. 썩어가고 있다고요?
정말 얘 건강하게 키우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네. 어, 안에 예쁜
<laughs>
병아리가 한 마리가 있네요. 초롱이끼구나. 누렇게 뜬 것 같은데요? 어디에서 키웠어요, 이거?
제 책상 위에서.
밑에는 뭐가 깔려 있는 거예요?
무슨 자갈이라고 하셨는데.
네, 모래 같은데요, 그냥? 얘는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해.
<laughs> 아, 왜요?
이렇게 이끼가 누렇게 뜨면 죽었다고 봐야 돼요. 문제점을 알려줄게요. 제가 오기 전에 그 책상에서 키웠던 빛의 광량을 한번 찍어서 오라고 했어요.
네. 근데 음, 그 이후에 아마 전등이 <laughs> 고장나서 그랬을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음.
이 광량을 찍은 거를 보여줬는데 오백구십육 럭스가 나왔어요. 이 럭스라는 거는 빛이 얼마나 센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단위예요.
네.
오백구십육 럭스면은 이끼가 크기에는 그렇게 부족한 빛은 아니에요.
그래도 충분한 정도.
충분하진 않아요. 관엽식물이 저렇게 잎이 있는 식물, 어, 몬스테라 같은 거, 그런 게 한 오천에서 만 럭스 사이까지 돼요.
약간 몬스테라 같은.
그 이끼는 백 럭스에서 구천 럭스 사이까지는 된다고 해요.
있기는요.
백 럭스까지 된다는 거는 그만큼 빛이 적어도 된다는 거죠. 근데 오백구십육 럭스면은 빛이 아주 적은 건 아니에요.
근데 죽였네요.
왜 죽였냐? 조명이 망가졌다면서요. <laughs> 뭐 어두운 데서 이십사 시간 놔뒀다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원래 켜져 있을 때 조명의 밝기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하루 종일 불이 꺼져 있었다면 당연히 <laughs> 빛이 부족하겠죠. <laughs>
책상에 그 앉아있는 시간이 조금 적었거든요?
아하.
그래서
그러니까는 공부를 안 했다, 책상에서. 그러니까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지 않았다.
아니 그 네, 맞아요. 그렇죠.
<laughs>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았으면은 이끼가 엄청 잘 자랐을 텐데 책상에 불이 켜져 있는 일이 없군요.
그거죠. 아, <laughs>
그래서 이끼가 죽었다.
네, 이끼가 죽었습니다.
네. 네. 어쨌든 한 아홉 시간 정도는 켜줘야지 돼요. 아니면은 창가에 놔두든. 공부 안 하는 책상에서 이끼를 뒀기 때문에 <laughs> 빛을 못 받아서 죽었다.
공부 안 하는 건 빼죠. 저는 물의 순환이 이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셨어요, 선생님께서는.
<laughs> 음. 네, 설명을 해줄게요.
네.
<laughs> 어, 순환이 되는 건 맞아요.
<laughs>
근데 좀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테라리움이라는 것은 이 테라, 흙이란 뜻과 리움, 용기 라는 뜻의 라틴어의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용기 안에 하나의 자연을 이룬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안에서 하나의 생태계가 생기는 거예요. 순환이라는 것은 식물이 광합성을 하죠. 햇빛을 받으면은 잎에서 산소를 발생을 해요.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먹어요. 그러니까 순환이 되겠죠.
아.
내뿜은 이산화탄소를 잎이 먹고, 잎이 내뿜는 산소를 다시 흙이 먹고, 이게 하나의 순환이 되는 거예요.
아니, 제가 말한 게 그게 그거죠, 그죠?
그 <laughs>
그렇죠, 여러분.
거짓말이다! 거짓말이다!
그리고 증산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 물의 순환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잎에서 수증기를 발생시켜요. 그 수증기가 유리에 맺히겠죠.
네.
그 유리에 맺히면은 밤에 비처럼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면 그 이슬이 흙으로 들어가겠죠. 뿌리가 먹겠죠. 뿌리가 먹은 물을 또 잎이 수분을 증발시키는 거죠. 이렇게 계속 순환이 되는 거예요. 이게 증산작용이에요. 테라리움은 밀폐가 돼 있으니까 수분이 밖으로 안 나갈 거 아니에요. 이 안에서 하나의 자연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이끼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어, 잠시만요.
<laughs>
뿌리는 같은 역할을 하는데 다른 이름으로 불려진 것 같은데 이 친구한테는 뿌리가 없을 것 같아요.
비슷해요. 음. 이끼의 뿌리를 헛뿌리라 그래요.
제가 있다 그랬나요? 없다 그랬나요?
양다리를 걸쳤어요.
<laughs> 음.
<laughs> 저런 헛뿌리는 이제 뿌리가 있는데 없는 거나 마찬가지란 뜻이에요. 물과 양분을 흡수하는 역할을 안 해요. 바위나 벽에 붙어서 잡고 있는 역할만 해주는 거예요. 막 벽에 막 이렇게 붙어있죠, 이끼들이.
아, 네. 그 돌에도.
어. 돌에도 막 붙어있죠. 이 헛뿌리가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양분을 어디서 먹냐? 저 잎에서 온 몸에서 양분을 먹는 거예요. 뿌리 대신. 테라리움 안에 습도만 있으면 잘 자라요. 지금 저 이끼가 상태가 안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물이 너무 많았을 거예요.
분명히 충분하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충분한 걸 넘은 건가요, 제가?
그렇죠. 물에 잠길 정도면은 녹아요. 해슬이가 가지고 온 이끼는 초록 이끼라 그래서 그나마 네. 물에 아주 강한 이끼예요. 어, 그거보다 더 물이 좀 많았어요. 저 밑에 모래가 물이 너무 많이 있으면 축축해져가지고 이끼가 썩어요. 이끼한테 사과하는 시간을 줄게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네. 엄청 크네요.
저것과 다른 <laughs> 저것 <laughs> 선생님께는 죄송하지만 제대로 된 제대로 된 테라리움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저것이라뇨. <clears throat> 네. 제대로 된.
네, 얘는 깃털 이끼예요.
얘, 얘는 뭐죠? 얘.
깃털, 그거는 어, 아누비아스 나나라는 수초인데 테라리움 안에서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이거는 어, 나무랑 그다음에 돌, 검은 돌,
음. 네, 돌이, 검은 돌이 있죠. 네, 해슬이가 장식할 주 재료들이에요. 난석이라 그래요.
난석.
한번 열어서 하나 좀 보세요.
좀 가벼운 것 같아요.
어, 가벼워요.
구멍이 있네요.
그렇죠. 어, 제대로 봤어요. 구멍이 있어요. 한번 난석을 맨 바닥에다가 깔아주는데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한번 깔아볼래요? 테라리움은 제일 중요한 건 바닥이 숨을 쉬어야지 돼요. 그, 음.
그러니까 물이 계속 활동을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물이 증발하고 다시 들어오게 하려면 물이 고여 있으면 안 돼요. 고인물이 계속 되면 <laughs> 어떻게 되겠어요? 고인물이 되면은 썩겠죠.
아, 네, 썩은 물이 되죠.
흙, 흙이 아니에요. 만져보세요.
어머, 닭 같은 거 키울 때 아래다 깔아놓는 그런
<laughs> 그래요? 그건 훈탄이라 그러는데 그 안에도 그 공기층이 있어서 어, 물도 잘 마르고 증발을 해서 식물 바닥재로도 많이 쓰여요. 아, 난석이 다 덮일 정도로 깔아주세요. 아주 평평하게 하지 말고 약간 한쪽을 높이 쌓으세요. 음, 경사를 지게. 한 사십오 도 정도로 경사를 지게. 어, 약간 언덕이라는 느낌을 줄 수 있게. 예, 한 이유는 이따가 설명해 줄 거예요.
이유가 있나요? 아,
자, 요거는 피트모스, 흙처럼 보이기 위해서 살살살살 뿌려주세요. 훈탄을 덮을 정도로만 이렇게 깔아주세요. 분무기로, 어, 바닥에 먼저 물을 뿌려주세요. 충분히 뿌려주세요. 예.
그냥 물이에요?
네, 그냥 물이에요. 네, 바닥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젠 본격적으로 얘네들을 이용해서, 어, 자연을 한번 꾸며보세요. 이 돌이 몇 개인가요?
세 개요.
세 개죠.
네.
그리고 크기가 어떤가요? 다 다르죠?
다르죠. 네.
네. 돌을 세 개를 준 이유가 있어요. 자연은 그야말로 자연스럽잖아요.
네, 자연스럽죠.
그렇죠? 자연을 따라하기 위해서는 이 재료들이 짝수가 되면 안 돼요. 홀수가 돼야 돼요.
아,
예. 자연은 항상 대칭이 돼 있지 않아요. 그렇죠?
네.
한 개나 세 개나 다섯 개 홀수를 이용하고 크기도 항상 크고 작은 것들, 똑같은 거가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자연은 결코 똑같은 게 있을 수 없어요. 그래 사십오 도 각도로 하자, 어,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 이유는 바닥에 경사가 져 있으면 앞에서 봤을 때, 어, 뒤에 있는 소재들까지 더 잘 보일 수가 있어요.
아, 가려지지 않고요.
음, 가려지지가 않죠.
앞에 있는 거 때문에.
예, 영화관 같은 데 가보면은 좌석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그래서 뒤에 있는 사람까지도 다 보이잖아요.
네, 맞아요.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풀까지 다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경사를, 경사를 지게 한 거예요.
음,
제일 큰 돌을 중심을 잡고 어느 부분이 보여지면 좋을지, 가운데에서 너무 정가운데는 말고 한 삼분의 이 정도. 작은 돌을 그 앞쪽에다가 해야 작은 돌이 보이겠죠. 이렇게 돌들도 이렇게, 이렇게 모여 있으면 더 좋아요. 나무를 배치를 해볼까요? 뿌리 모양처럼 돼 있으니까 돌 옆에다가 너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보다는 나무들도 붙어서 자연스럽게 뿌리가 내려가는 모습처럼, 그리고 너무 한쪽 방향으로 하기보다는 방향을 좀 다양하게 해야 자연스럽겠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방식으로.
오,
그러면 약간 조금 음, 이런 나무들이 모양이 좋으니까 좀 이렇게 삐져나와서 좀 올리는 거예요, 오히려.
우와. 이끼가 있을 자리가 있겠.
그 틈틈에다가 이끼를 꽂는 거예요.
네.
이끼를 한번 쪼개보세요. 이런 식으로 뜯어. 이렇게 뜯어가지고 핀셋으로 이렇게 살짝 씹는 거예요. 노란색 너무 많아서 초록이 느낌이 잘 안 나.
네.
좀 많이 잘라내야 될 것 같아.
아,
이 이끼가 건조가 강한 이유가 이렇게 바짝 말랐어요.
네.
근데 얘는 물을 주면 다시 살아나요.
에?
예, 말려, 예, 이게 보관을 좀 오래 했던 거라서 노란 게 너무 많아서.
일 초 만에? 그냥 둬도 돼요? 이렇게 뚜껑 닫고? 순환할 수 있잖아요.
아, 순환할 수 있죠. 근데 환기는 한 번씩 시켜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환기를 시켜주고 수분이 부족하다 싶을 때 한 번씩 뿌려주세요. 뭐 환기할 때마다 물을 넣으면 썩을 수 있거든요.
이 친구 언제 나와요?
아, 그거는 보통 그림 그릴 때 활용점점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림을 그린 맨 마지막에 눈동자를 그리면서 그 작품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눈동자는 전 처음에 그려요.
아, 그래요?
중요한 거를
중요한 거를, 그쵸? 마지막에 그 포인트를 딱 잡는 거죠.
네, 그럴싸하죠.
이제 어, 제 그럴싸하네요, 진짜. 그쵸? 여기서 아까 그 활용점점.
음, 너무 가리지 않는 곳에다가
어, 아주 옆으로 비스듬하게 잘 꽂아줬어요.
네,
뒤쪽으로 좀 높게 쌓았고 여기를 잘 해줬네요. 그쵸?
나나.
앞쪽은 낮게.
네, 이제 병아리
병아리가 새 집으로 이사를 갔네요.
두 마리라서 아마 심심하지 않을 거예요. 우와! <laughs> 이쁘죠?
네.
너무 이쁘죠?
네, 진짜 이쁘네요.
네.
알코올 솜으로 벽면을 한번 싹 닦아주면 좋아요. 물보다 증발이 빠르거든요. 회슬이가 병아리 이사를 시켜줬어요. 구도가 제법 좋아요. 나무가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고 여기 나나가 있고 이렇게 병아리 두 마리.
병아리.
네. 아주 잘, 어, 만들었어요.
그렇죠?
이제 뚜껑을 덮어주세요.
땡.
뚜껑을 덮어서 두명 한 아홉 시간 이상, 아니면은 창가 쪽에다가 두면, 네.
네네.
새로 이사를 시켜줬는데 어떻게 잘 만들어진 것 같나요?
네, 병아리들이 굉장히 기뻐하는 것 같죠? 그쵸, 여러분? 지금 보면은 지금 표정이 아주 그냥 입꼬리가 귀에 닿을 것 같네요.
<laughs> 요번에는 죽이지 마세요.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까.
네, 안, 안, 안 죽일게요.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